안녕하세요. 모아입니다. 이중바닥, 삼중바닥을 활용하여 종목 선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차트로 종목 선별하는 방법 중에 하나였는데요. 바닥 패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면 바닥 패턴에는 이중바닥, 삼중바닥, 다중바닥이 있으며 저점을 높이면서 거래량이 상승하는 것이 정석이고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M자형, M자형 패턴, 이중 천장 패턴 정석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먼저 첫 번째, 첫 번째 천장보다 두 번째 천장의 고점이 낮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천장보다 두 번째 천장의 고점이 낮아야 합니다. 두 번째, 첫 번째 천장보다 두 번째 천장의 거래량이 적어야 합니다. 첫 번째 천장의 거래량이 이런 식이라면 두 번째 천장의 거래량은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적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중 천장, 삼중 천장, 다중 천장으로 갈수록 신뢰도가 높습니다. 예를 들어 이중 천장, 삼중 천장 이렇게 많이 다질수록 신뢰도가 높습니다. 자, 이런 M자형 패턴은 이중 바닥 패턴인 W자형 패턴과 정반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W자형 패턴이 바닥을 두 번 다지면 상승 확률이 높아지는 것처럼 M자형 패턴도 고점 돌파를 두 번 실패하게 되면 하락할 확률이 그만큼 높아집니다. 또한 W자형 이중 바닥 패턴 거래량은 두 번째 바닥 거래량이 많아지는 것에 비해 M자형 거래량은, M자형 패턴 거래량은 두 번째 천장 거래량이 더 적습니다. 자, 그럼 실전에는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한샘입니다. 한샘을 살펴보면 이렇게 M자형 패턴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첫 번째 고점보다 두 번째 고점이 낮고 거래량도 첫 번째 천장보다 두 번째 천장의 거래량이 줄어들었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런 M자형 패턴을 실전에 어떻게 적용을 하냐면, 만약에 한샘을 보유하고 있으셨다면 M자형 패턴이 완성될 때 요때쯤 매도로 대응하셔야 하고, M자형 패턴이 완성된 종목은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M자형 패턴 완성이 되고 나서 주가가 계속 하락했죠. 두 번째 종목은 에임하이입니다. 에임하이도 보시면 M자형 패턴 완성, 어, 완성 이후에 주가는 하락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전 고점보다 낮고 거래량도 더 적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종목 네오위즈 게임즈입니다. 네오위즈 게임즈를 보시면 네, 이렇게 M자형 패턴이 이루어졌고 전 고점보다 낮고 거래량도 더 줄어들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 이후에 주가는 네, 계속 하락을 했죠. 마지막으로 성창산업입니다. 성창산업을 보시면 두 가지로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작은 M자형 그리고 큰 M자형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두 개 다 모두 똑같이 패턴이 똑같죠. 작은 M자형도 보시면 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고 큰 M자형을 보셔도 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고 거래량이 줄어들었죠. 오늘 M자형 패턴, 이중 천장형 패턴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오늘 배운 거 잘 숙지하셔서 보유하고 있지 않은 종목이라면 절대로 매수를 하지 마시고 혹시, 혹시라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면 매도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